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었죠. 정부의 전력산업 연료전환 정책에 따라 우리 동서발전이 국내 일 호 연료전환 사업인 음성 천연가스 발전소 건설을 본격화했는데요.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건설 중인 음성 천연가스 발전소가 핵심 공정인 발전 설비 설치에 들어갔다는 소식입니다. 지난 팔 일 충북 음성군 평곡리 일원에서 음성 천연가스발전소 일 호기 증기터빈 설치를 기념하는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음성 천연가스발전소는 국내 일 호 연료전환 사업으로 기존 석탄화력 건설을 대체한 친환경 복합화력인데요. 일 호기는 이천이십오 년, 이 호기는 이천이십팔 년 준공을 목표로 건설 중입니다.
음성 천연가스 발전소 일 호기 건설은 현재 종합공정률이 사십칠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. 이번 증기터빈 설치는 주기기 설치 공정의 첫 단계이자 발전소 건설에서 가장 핵심 공정에 들어갔다는 점, 그리고 우리 회사의 설계, 시공, 사업관리 등 건설 기술력을 증명할 수 있는 출발점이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.
일 호기 발전 설비가 들어갈 터빈동의 공정률은 육십 퍼센트 이상으로 이번 증기터빈 설치를 시작으로 이백오십삼 톤의 가스터빈, 삼백칠십팔 톤의 발전기 등 고중량 설비 설치를 앞두고 있는데요. 그중 가스터빈은 최신 고효율 설비로서 동하절기에 기존 대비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출력 증대가 가능합니다. 음성 천연가스발전소는 이천이십오 년 일 호기 준공 이후에는 발전소 부지 내에 생태공원, 체육문화시설을 조성하여 지역 주민의 복지 향상에 기여할 예정입니다. 음성 천연가스발전소가 건설되면 음성 지역의 전력 공급에 기여하는 것은 물론 신재생 발전의 불규칙한 변동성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.